이 성령 충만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칠백삼십팔 년 올더스게이트와 천칠백삼십구 년 페터레인의 체험이 웨슬리를 정말로 성령의 사람으로 바꿔놓았고, 이제는 옥스퍼드라든지 기존 강단이 아니라 길거리로 나가서 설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더스게이트에서 페터레인은 제가 지도를 봤더니 한 도보로 한 십사 분 거리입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면 바로 페터레인 거리입니다. 지금은 그 은행 그, 그 지금 그 왼쪽으로 보이는 길이 이제 페터레인이라는 거죠. 자, 그 장소는 없어졌죠. 바로 어, 올더스게이트와 페터레인에서의 그 체험이 웨슬리를 부흥의 현장으로 내몰았던 것이죠. 이제 웨슬리의 성령론을 얘기할 때는 부흥 현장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강단에서 그냥 학교에서 했던 것이 아니라 실제 길거리에서 부흥의 현장 가운데서 있었던 것이죠. 성령의 임재를 알 수 있는데, 특별히 성령의 역동적인 역사가 그리스도 안에서 직접적으로 확신을 일으킨다라는 것이에요. 이 확신이란 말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어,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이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일으키시는 내적 인상이 바로 확신이다. 당시에 성공회 신학자들은 확신, 이건 네가 만들어낸 거 아니야? 네가 혼자 상상한 거 아니야? 꾸며낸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때에 객관적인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영과 맞닥뜨려지는 그 순간에 스파크가 일어나듯이 하나님의 객관적인 사건과 우리의 주관적인 영이 맞닥뜨려지는 그 지점에서 확신이 일어난다라고 얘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주관적이면서 객관적이고 객관적이면서 주관적인 그 사실이 바로 확신이다. 이건 광신이 아니고 열광주의가 아니라 확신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 여러분, 중세시대에는 누가 구원을 결정했습니까? 누가 구원을 알려줬습니까? 교황, 교회. 교회가 어, 이 사람 구원받았어, 안 받았어 결정했잖아요. 성례전에 참여하면 구원받은 사람, 고해성사하면 구원받은 사람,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가는 사람, 이렇게 교회가 결정했잖아요. 근데 웨슬리의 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께서 개개인에게 직접 역사하셔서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이 확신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이 확신이야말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다라는 직접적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 이 확신이란 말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고 알, 알, 알고 있고 받아들이는 말이지만 이 확신이라는 것이 십팔 세기 부흥운동가, 특별히 존 웨슬리에 의해서 어, 자주 사용되고 강조되고 구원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이 에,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가 나타난다면 분명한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확신이 생긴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값없이 주시는 은총이라는 은혜라는 그 설교, 프리 그레이스라는 설교에서 예정론이 문제가 많은데 이것이 바로 신자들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방해한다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예정론에 깊이 빠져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웨슬리가 고민한 건 이거예요. 누구는 구원받았고 누구는 구원받지 않아서 영벌에 처해진다면 이거 불안해서 어떻게 신앙생활하나, 이것이 웨슬리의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예정론이 잘못됐다라는 의미에서 확신을 주셔서 확신이야말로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신자이면 누구나 다 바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정론의 반대의 개념으로 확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된 성령의 역사입니다. 조금 더 나가서 성령의 특별은사도 웨슬리는 강조를 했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파격적인 설교와 신유와 재림에 대한 설교를 바로 부흥운동의 현장에서 웨슬리가 외쳤던 것입니다. 어, 특별히 파격적인 설교는 장소에 파격적이었어요. 이게 옥외 설교, 야외 설교라고 하죠. 저는 그 field preaching이라고도 표현하지만 outdoor preaching, 그러니까 어쨌든 밖에서, 밖에서 하는 설교는 다 포함되는 걸로 해서 옥외 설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천칠백삼십구 년 사월 이일 날 처음으로 옥외 설교를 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설교를 했는데 사실 웨슬리는 올더스게이트에서도 체험하고 페터레인에서도 체험해서 마음은 막 뜨거워져가지고 이제 전할 말이 있고 막 뜨거운 열정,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막 넘쳐 흘렀는데 웨슬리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 선교지에서 뭐 스캔들이 났대더라, 실패했대더라, 어, 뭐 이러니까 누가 부르겠어요. 어, 그렇게 외로울 때 조지 윗필드, 그 후배 뻘이 됐는데 조지 윗필드가 밖에 나가서 설교하자고 권면했지만 웨슬리는 되게, 아니 설교를 할 것 같으면 이렇게 성당 안에서 하고 채플 안에서 하고 또 교회 안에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에, 내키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에 윗필드가 밖에서 집회를 하는데 가서 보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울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귀신이 내어 쫓기고 막 병이 낫고 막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웨슬리도 마음속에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사월 일일 날 성경을 읽다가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을 읽은 거예요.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아 가르쳐 가라사대, 아니 예수께서 밖에서 설교하셨구나 라고 깨달은 거죠. 그래서 사월 이일 날 바로 자기도 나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사월 이일 날 어떤 본문을 썼냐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바로 희년에 대한 선포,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웨슬리가 옥외 설교에서 첫 번째로 했던 설교입니다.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고 싶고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뜨거웠던 웨슬리에게 폭발적인 청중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백 명, 천 명, 나중에 삼천 명 막 밖에서 모여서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고요. 이게 하남 마운틴이라는 곳인데요. 브리스톨하고 킹스우드 근처에 있습니다. 이름도 참 재밌죠. 우리 한남동 같은 발음도 한남이에요. 하남 마운틴이라는 곳에 바로 웨슬리가 오, 옥의 설교를 했던 자리입니다. 삼천 명이 모였고요. 이 자리에 가면은 바로 요 문구가 있는데 이 문구가 바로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는 문구가 옥의 설교를 했던 자리에 있어요. 그럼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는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세계 선교를 할 때 세계 지도를 펴놓고 어느 나라에 어느 선교사를 보내고 후원하고 기도하고 뭐 이런 걸로 통해서 세계는 나의 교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이 말의 출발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웨슬리가 이제 밖에 나가서 설교를 하고 이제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브리스톨, 런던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시장, 탄광촌, 광산, 길거리, 아버지 무덤에 올라가서도 설교를 했으니까 막 이런 상황에서 어 사실은 그 지역을 관할하고 있던 국가교회니까 관할하고 있던 감독들은 웨슬리가 무슨 활동을 하고 있는지 다 보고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하겠죠. 단순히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만 국가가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 교구 내에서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은 사실 종교 지도자인 감독들이 다 알아야 되고 보고를 해야 되는데 웨슬리는 거의 게릴라식으로 어, 사람들이 모이면 가서 복음 전하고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성결한 삶을 살라고 막 얘기하니까 그 얘기를 나중에 들은 감독들은 되게 불편했던 거죠. 그래서 웨슬리의 친구가 웨슬리에게 편지를 씁니다. 지금 성공회 감독들이 벼르고 있다. 조심하라. 아무데나 가서 설교하지 마라. 아무리 밖에서 설교해도 함부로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에게 웨슬리가 편지를 쓴 겁니다. 나는 옥스포드에서 어, 최고 학위를 마치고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설교하도록, 영혼을 구원하도록 하신 그 목적 때문에 나를 훈련시키셨고 이 자리에 있게 하셨는데, 만약에 세상이 만든 교구가 이것을 반대한다면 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겠다. 나는 교구가 없지만 세계를 나의 교구로 삼겠다. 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웨슬리가 지금 선교사를 파송할 만큼 여력이 없어요. 웨슬리 교회도 없어요. 담당 교회조차 없어가지고 어, 길거리에서밖에 설교를 할 수 없었을 때에 했던 말이 바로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아, 그런 특별한 목적 때문에 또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평신도 설교자들을 세웠죠. 두 번째는 파격적인 설교의 하나는 장소, 두 번째는 사람들입니다. 당시에 설교는 목회자들만 할 수 있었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바로 평신도들이 설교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특별히 여성들에게도 설교하도록 허락했는데 이게 참 놀랍죠. 당시에 퀘이커 외에는 거의 시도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사 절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게 이제 여성 목사를 안 두는 교단에서 여전히 붙잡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그들이 성령의 특별한 충동에 의하지 않는다면, 다시 말하자면 성령께서 지시하지 않는다면 잠잠해야 된다. 거꾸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말할 수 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여자도 설교할 수 있다. 평신도도 설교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당시 아주 파격적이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평신도들에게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특별한 순간, 특별한 사역지에서 특별한 사람들에게 이 성령의 특별 은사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메리 목사님께는 바로 플래처 목사님의 바로 사모님이신데, 목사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도 그 메들리라는 교구에 남아서 바로 남편의 교구와 내가 결혼했습니다라고 하면서 끝까지 여성 사역과 설교를 담당했던 사역자입니다. 두 번째 저희가 어, 그 성령의 특별 사역 가운데서 살펴볼 것은 신유입니다. 웨슬리가 설교를 하거나 집회를 할 때 부흥의 현장이었기 때문에요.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서 회개, 통곡, 넘어지는 일, 심지어 마귀가 쫓겨나는 일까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저널에 나와 있습니다. 저널에. 설교에는 이런 내용이 많이 없죠. 이게 교리적이고 딱 짜여져 있지만 저널이 요번에 번역돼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널을 읽으시면 아주 흥미진진한 부흥 현장의 목소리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당시에 브리짓 버스덕이라는 신유 사역자가 있었는데 웨슬리가 이 여인의 사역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기적과도 같은 일을 일으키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고요. 또 웨슬리 자신이 기도로 병이 나았다라는 고백을 몇 차례에 걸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위대한 의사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읽은 저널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여러 사람이 이제 그 마차를 끌고 가는데, 마차를 타고 가는데, 말 한 마리가 다리가 다쳐가지고 쩔룩쩔룩 거린 거예요. 그러니까 마차가 제대로 못 가죠. 그러니까 웨슬리 목사님이 전부 내려서 우리 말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래가지고 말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말이 성성해져가지고 목적지까지 도달했다라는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웨슬리 목사님이 기적적인 체험에 대해서, 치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했고 본인도 체험을 했습니다. 런던에서는 설교를 하러 올라가야 되는데 막 열이 오르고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님께 맡깁니다 하고 올라가서 설교를 하고 나왔더니 몸이 깨끗이 나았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 하나 최근에 한국 웨슬리 학회에서 번역한 신약성경 주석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그 예로 네움베르크에서 신학을 가르치던 교실에서 교수님이 다리가 불편했는데 다리가 나섰다라는 표현도 신약성경 주석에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웨슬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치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특별히 천칠백사십칠 년에는 Primitive Physic이라는 원초적 의술이라는 책을 썼는데, 웨슬리가 당시에 의학적인 저술을 쭉 탐독하고 그 의술들을 쭉 모아서 책으로 펴서 평신도 설교자들이 나가서 영적으로 그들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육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당시 가장 업데이트된 그 건강 정보를 가지고 약초와 또 약들을 가지고 치료할 수 있도록 처방전을 만들기도 하고 또 약을, 비상약을 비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웨슬리 목사님의 신유는 상당히 균형이 잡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급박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고 매달려야 되고, 어, 치료해달라고 매달리는 그 신유의 능력과 또 세상에서 의술을 통해서, 어, 또 과학적으로 치료하고자 하는 의술을 충분히 받아들여서 그것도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인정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종말론적인 비전입니다. 어, 웨슬리 목사님이 후천년설주의자다, 전천년설주의자다, 막 어렵죠. 두 가지 요소가 다 있습니다. 정답은 무천년주의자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웨슬리 목사님은 죽은 사람이, 개인적인 종말을 맞은 죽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잠시 머무는 곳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천년설이든 후천년설이든 어쨌든 천년왕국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신약성경 주석 어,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천년왕국 시간표를 만들었는데 제이 맥넬이라는 사람이 쓴 그 천년왕국 주기표를 쭉 받아가지고 그대로 영어로 번역하면서 천팔백삼십육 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라는 표현을 분명히 쓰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에, 후천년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할 때는 어떤 것입니까? 웨슬리가 메소디스트를 통해서 어, 영국이 변하고 미국이 변하고 세계가 변하고 있다. 성령 운동을 통해서 오순절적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면에서는 어, 되게 세상을 어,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본 거죠. 그런 면에서는 후천년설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전천년적인 요소도 최근에 많이 에, 발견돼서 소개되었는데, 웨슬리 전기 작가인 루크 타이어만이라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영광의 모습으로 지상에서 천년을 통치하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 대망했다, 믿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요. 어, 조지 라빙턴이라는 당시 감독은 웨슬리가 전천년설적인 설교를 했다 그래서 비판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전천년설적인 설교를 한 거죠.
당시에 에, 토마스 하틀리라는 전천년설주의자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웨슬리는 우리가 전천년설, 후천년설이라는 개념은 후대에 생긴 개념이고 후대의 개념으로 끼워 맞추기는 다 온전히 들어오진 않지만 어쨌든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비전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웨슬리 설교의 한 편입니다. 네, 대심판이라는 설교인데요. 그 설교에는 바로 이런 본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대심판이라는 설교의 한 본문입니다. 보십시오. 그분은 오실 것입니다. 구름으로 병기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를 타시고 소멸하는 불꽃에 인도를 받으시며 불붙는 화염에 추종을 받으시면서 오십니다. 주님께서는 머지않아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강림하실 터인데 우리 각 사람은 다 그분 앞에 나아가 각각 행한 대로 이실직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것을 기다리고 있는 만큼, 그가 속히 오고 지체하지 않을 것을 아는 만큼 티도 없고 슬픔도 없는 자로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라고 분명하게 심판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볼까요? 예, 또 하나는 성령 세례에 대한 것이죠. 웨슬리가 성령 세례라는 말을 썼느냐 안 썼느냐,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공부해 보니까 썼습니다. 성령 세례라는 말을 썼는데 우리처럼 쓰지는 않았어요. 어, 성령의 충만, 축복, 능력 이런 의미로 충분히 이렇게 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래리 우드라는 학자는 말년에 웨슬리가 이 성결을 성령 세례와 동의하게 썼던 플래처 목사님에 동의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이거겠죠. 성령 세례는 모두에게 허락된 것인데 바로 이 모두에게는 성령의 열매로 나타난다 라는 것이고요. 특별한 어떤 사람들에게 특별 사역을 위해서 허락하시는 특별 은사가 따로 있는데 이런 경우는 특별한 환경에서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의 성결 이해 안에는 성결, 능력, 이 모든 성령 세례의 의미를 좀 포괄적으로 담고 있어서 이후에 웨슬리안들에게 여러 해석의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을 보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얘기한 것을 정리하면, 첫째는 성령은 인간의 구원의 전 과정에 능력을 일으키시는 은혜. 여러분, 그래서 은혜 그러면 웨슬리 목사님은 성령의 다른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죠. 여기서는 특별히 이 은혜는 어, 제가 아까 설명했습니다만은 어, 불가항력적 은혜가 아니죠. 선행은총도 우리가 의지로 또 어, 말, 마음문을 연 것으로 어, 마음은 참여해야 되는 것이고요. 어, 죄를 깨닫게 하고 칭의를 일으키고 중생을 일으키고 성화하는 것 우리가 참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책임져야 되는 은혜다. 그래서 랜디 매독스 같은 사람은 responsible grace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은혜의 수단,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도, 말씀, 성찬, 금식, 교제, 또 남을 돕는 일에 이르기까지 참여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 가운데 성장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성령의 증거, 확신, 부흥운동의 성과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는 어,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거지만 이제는 마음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구원의 확신 아닙니까? 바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또 성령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특별 사역, 특별히 어, 설교, 신유, 재림, 종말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교지에서 급박한 상황에서는 설교를 해야 되겠죠. 그때 특별 은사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려울 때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죠. 최근에 우리가 팬데믹 상황에서 어, 이런 그 방역당국의 지침을 따르느라고 치료하는 것, 큐어에는 관심을 가졌고 같이 협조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동안에 방역 활동을 하느라고 격리되어 있었던 사람들, 소외되고 있었던 사람들, 차별받았던 사람들에게 이제 케어, 케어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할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종말론은 어, 여러 가지 형태의 종말에 대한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적어도 우리에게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이 개인적인 종말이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에, 실제, 하나님 나라가 곧 임한다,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다라는 말씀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선포하는 그러한 일이야말로 웨슬리 목사님의 성령론의 대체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